마지막 남는 인원들은 자동으로 열여섯 번째 조로 멤버 결성이 됐습니다.
泣いても意味がないのは分かってるけど、本当に涙ばっかり出てきちゃって辛かったです。
할 수 있어요. 어, 다, 다 힘든 거니까 다 힘들고 솔직히 우리가 하고 싶은 곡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저희가 잘해가지고 막 반전을 보여주면 진짜 좋겠어요. 사실 상대팀한테 지든 뭐 떨어지더라도 무대는 진짜 서고 싶은데 아, 안 울기로 했는데 저한테 와서 막 먼저 알려달라 하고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런 모습이 너무 고마웠고 희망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
Snack in your area. Snack in your area. Been a baker, I know I am. And it's so hot, I need a fan. I want a boy, I need a man. Click, clack, bada bing, bada boom. 문을 박수. 너와 춤추고 싶어. 뿜빠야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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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빠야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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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Black to the pink, 어디서든 특별해. Oh yes, 좋아 보이, 말도 넌 원하다. 날 따라따라따딴 따라따라따딴 그들은 좋아. 이 분위기가 좋아. 뿜뿜빠 뿜빠야. In your area. 어, 이제 나.
어, 호랑이였어, 호랑이였어. 네, 오늘 눈빛 엠브이피 찬주랑 초원이. 초원이. 어, 초원이.
큐브 한초원 연습생 축하합니다.
リーダー頑張ってたの。めっちゃ頑張ってたもんね、マジで。 못해서 그게 좀 답답했어. 嬉しい。
어, 초원 씨가 노래 잘하네요. 노래 잘하네요.
너무 잘해.
어, 좋아. 어, 노래 잘하네. 얘 서브 맞아? 얘 메인 같아.
초원 씨가 대박이겠는데?
완전.
완전. 어.
제가 보컬 전공에다가 학교도 실용음악과 다니고, 근데 제가 제가 되게 랩할 것 같다고, 윤미래 선배님 다음으로 랩하게 생겼다고.
이제는 알아 말 안 해도 왜 이리도 쉬운 걸 몰랐을까. 이 어두운 구름 시간에 삼십 분 더 널
얘 약간 반전인 것 같아. 맞아요.
난 정말 모르고 네 선물 고르고 네가 원했던 건 이런 게 아니었던 걸.
이제 와서
날 너무 모르고 네 맘도 모르고 나에게서 멀어지고 있는 줄과
너무 잘한다.
원했던 건 이런 게 아니었던 걸.
보컬 랩 포지션 종합 일 등, 현장 투표수 오백팔십오 표를 얻은 큐브 한초원 연습생입니다.
큐브 한초원 연습생, 한초원 연습생. 네, 큐브 한초원 연습생은 포지션 평가에서 베네핏 십만 오천 표를 획득했죠. 국민 프로듀서님들로부터 반전갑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첫 번째 순위 발표식 대비 서른여덟 계단이 올라 역대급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
초원이가 메인 보컬이 아니네. 래퍼네.
네. 다시 바꿔들어 내 맘을 어지럽게 해. 숨이 멎어도 베이비.
랩은 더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는 건 거죠.
네.
들어보고.
네.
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. 것도 없이 달려가는 날 막지 말아줘.
톤이 좋은데?
넌 길을 막고 너 하나만 믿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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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.
뭐지 막, 어 뭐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저는 랩 처음 해보는 거니까 되게 당황하긴 했는데 기분은 <laughs> 좋았어요.
초원 양이 랩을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어쩔 수 없는 운명 같은 게 있어요.
너 랩도 잘해?
아니요, 아니. 반전갑. 반전. 반전.
그래서 이렇게 바뀌었구나.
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. 겁도 없이 달려가는 날 막지 말아줘. 쓸데없이 떠다니는 솜솜솜. 난 귀를 막고 너 하나만 믿어 믿어 믿어.
초원이가 발성이 되게 커요. 랩을 해서 더 커졌는데.
시작이다.
옛사랑도 구역질 나는 세상.
안녕하세요. 큐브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한초원입니다. 비출 수 없는 sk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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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앞으로가 더 궁금하시다면 많이 많이 투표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